감각 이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유방에는 감각신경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전절제를 했다? 그러면 유방에 분포하고 있던 감각신경이 다 같이 잘립니다. 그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들 유방암 수술 앞두신 분들 이제 앞에서 제가 주의사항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걱정되시는 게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어, 유방암 수술 지금 두 달 남았는데 괜찮을까요? 진행되는 거 아닐까요? 그죠? 그거하고 어, 수술하고 합병증 오면 어떡하죠? 합병증에 뭐가 있죠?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유방암 수술을 앞두신 분들, 유방암 수술까지 너무 오래 기다리는데 그 사이에 진행되진 않을까요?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기본적으로 진단부터 수술까지 삼 개월 정도 이내에서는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육 개월까지도 크게 차이는 안 난다라고 보통 연구된 결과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두 달 사이에 이렇게 확확 진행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있기는 합니다. 근데 정말로 몇 년에 한 명 있을 정도로 아주 가끔씩 타입이 정말 안 좋으신 분들에서만 그런 경우가 있고요. 삼중 음성 중에서도 아주 안 좋은 삼중 음성인 경우에서만 좀 소수에서 아주 드물게 그런 경우가 있지, 거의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수술 후에 합병증은 뭐가 있을까? 자, 어, 피도 종종 난다는데 출혈이 되면 안 좋, 어, 위험한 거 아닌가요? 배 수술을 했는데 피가 난다. 그러면 이 큰 배 안에 피가 어마어마하게 찰 수가 있어요. 과다출혈로 죽을 수가 있는 거죠. 유방암은 유방암 부분절제를 했어요. 그러면 요만큼 떼요. 거기에 차봤자 요만큼 차는 겁니다. 전절제를 해봤자 전절제를 해서 피가 차도 한 요 정도 차는 거예요. 물론 적지는 않지만 생명에 지장을 줄 정도로 문제가 되는 출혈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출혈이 되면 이게 피부로 꽉 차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늘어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 압력이 생기면서 혈관을 눌러요. 그러면 그 혈관에서 피가 나는 게 억제가 돼서 사실 자연스럽게 멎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유방암 수술에 있어서 수술 후 출혈의 발생 위험은 걱정하실 만한 이벤트는 아니다. 물론 좀 아프죠. 힘들 수는 있어요. 그리고 감염의 위험성이 좀 더 올라가긴 하지만 위험한 거는 아니니까 너무 놀라시진 않으셔도 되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감각 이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유방에는 감각신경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술을 하면 그 부분에 있는 감각신경도 당연히 같이 잘려요.
전절제를 했다? 그러면 유방에 분포하고 있던 감각신경이 다 같이 잘립니다. 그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전절제 하신 분들은 여기에 만져도 별 감각이 없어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게 돌아오냐? 전절제를 했는데 돌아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부분절제를 했는데 감각이 떨어졌다? 돌아올 가능성은 꽤 높아요. 근데 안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어찌됐든 많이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좀 적응이 처음에 안 될 뿐이지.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물이 찰 수가 있습니다. 장액종이라고 하는 건데 대부분은 그냥 몇 번 주사기로 뽑아주면 해결이 되는데 좀 이게 오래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양이 많으면 압박이 되는 느낌 때문에 불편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찌됐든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다. 자, 사실 유방암에 있어서 합병증이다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겨드랑이 수술을 통한 림프 부종이 문제가 됩니다. 수술한 겨드랑이 쪽에 림프절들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림프관들이 다 잘리고 그러면 림프의 흐름이 굉장히 느려지면서 정체가 일어나요. 그래서 림프액이 이 팔에 점점점 차면서 코끼리 다리처럼 퉁퉁 붓고 아프고 불편하고 감각이 떨어지고 굽혀지지가 않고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합병증은 림프절 곽청술을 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발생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곽청술, 림프절을 다 제거하는 수술을 옛날만큼 과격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림프 곽청술을 하고 림프 부종이 생기는 퍼센티지도 어, 지금 봐서는 제가 봤을 땐 한 열에 서너 명 정도? 음. 그리고 훨씬 더 압도적으로 많은 거의 팔, 구십 퍼센트의 환자들은 곽청술을 안 하고 감시 림프절 생검술이라고 몇 개만 떼는 정도로만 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림프 부종이 생기는 경우는 뭐 드물어요. 그래서 너무 감시 림프절 생검술 후에 림프 부종 합병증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한 이 정도 말씀드리면 수술 관련된, 유방암 수술 관련된 합병증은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합병증에, 유방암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합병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